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1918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양력으로 2024년 2월 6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23년 12월 27일입니다. 오늘 명식은 갑진년 병인월 경자일이 되겠고 일진은 경자가 되겠습니다. 자, 사주팔자를 분석함에 있어 제일 중요한 것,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보다 일간과 월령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 일간의 특성을 아는 것, 그 다음에 월령의 특성을 아는 것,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라고 할 때 나를 안다라고 것은 일간을 아는 것이고요. 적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적이라고 보기는 그렇죠. 상대를 안다라고 하는 것은 월령입니다. 그래서 일간과 월령은 그만큼 중요한 같은 8글자 안에 있다 하더라도 그만큼 큰 비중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일간과 월령이고요. 오늘 일간은 경이라고 하는 천간이 일간이 되겠습니다. 10개의 천간, 갑을병정, 무기명신, 임계라고 하는 10개의 천간 중에서 경이라고 하는 천간은 7번째 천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행, 목화, 도금수라고 하는 오행으로 구분하게 되면 경이라고 하는 것은 금이 됩니다. 금, 우리가 쉽게 말하면 쇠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강철, 무쇠 등등 이런 걸로 볼 수가 있겠고, 이 쇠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 즉 물상으로 봤을 때는 쇠가 됐지만 기운, 우리가 느낌으로 하는 기운으로 봤을 때는 금의 기운은 숙살지기라고 해요. 숙살지기, 숙살지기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수의 기운은 얼음이 얼 정도로 천하를 막 영하 30도, 40도 정도로 땡땡땡땡 그 이하로도 얼릴 수 있는 것이지만 금의 기운은 영하까지는 떨어지지 않죠. 즉 물이 얼지 않지만은 그래도 이 금의 기운은 오싹해서 서리가 내리고 그 다음에 사람 피부가 그 소름이 들 정도의 그러한 오싹한 기운을 갖다가 금의 기운, 즉 숙살 기운이라고 하고, 여러분들 명리 배울 때 금의 기운, 즉 숙살 기운이 있어야지만 결실을 얻는다, 이렇게 많이 공부들 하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금의 기운이 강한 그러한 계절이 바로 또 가을이고, 가을 되면은 봄에 심었던 씨앗들, 봄에 심었던 묘종들, 사과나무, 배나무 등등의 어떤 과실수에서도 그러한 결실을 많이 얻게 되죠. 사람도 이제 해가 시작했을 때 올해의 계획을 세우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을이 되면서부터 다시 한번 싹 뒤돌아보죠. 내가 과연 잘 살았는지, 계획을 잘 지켰는지, 내가 생각했던 어떤 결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기운이 바로 이 숙살의 오싹한 기운, 이런 오싹함이 있어야 아, 한 해가 이제 저물어 가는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느낌도 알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금이라고 하는 것, 가을의 기운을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가을의 기운 천간으로 경금, 내일 공부하는 신금이 가을이라고 하면 지지로는 신유술 서방이 바로 가을이죠. 서쪽이라고, 서방은 서쪽이라고 하는 것이고, 신월, 유월, 술월이 바로 금이 왕한 금왕절이 있다. 물론 신월, 유월이 본기가 금이니까 금이 왕한 걸로 보지만, 술은 솔직히 말로 아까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4개월 중에 하나 토가 왕한 계절이다. 하지만 신유술월 큰 틀의 권역으로 봤을 때는 신유술 서방은 금이 세력을 얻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유술월은 금왕절이 되는 것이고 금이 왕한 계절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오상이라고 하는 것, 인의, 예지신이라고 하는 오상으로 봤을 때, 자, 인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뭐가 주관한다 했죠? 목이 주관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의는 지금 말하는 의는 바로 금이 주관하는 것이 되겠고, 그 다음에 예는 화, 그 다음에 지는 수, 다음에 이제 공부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이라고 하는 것은 토가 이렇게 주관한다. 금은 이렇게 의를 주관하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경금이라든가 특히나 이제 신금, 경신금을 보게 되면은 금이라고 하는 오행을 보게 되면, 예전에는 제가 이 설명을 할 때 관우를 자꾸 설명을 했었는데, 관우는 우리나라 장수가 아니죠. 그래서 이제 바꿔왔습니다. 누구로? 이순신 장군, 성웅 이순신 장군으로 명량해전에서 13척의 배로서 300척이 넘는 상대의 전함을 갖다가 깨박살을 낸 아주 희대의 세계사에 없는 그런 업적을 이룬 그런 이순신 장군 같은 분들이 바로 의를 굉장히 중시 여기고 충의라고 하죠. 충의를 굉장히 중시했었던 그런 분이다라고 해서 여러분 경금, 신금을 생각할 때는 바로 의, 이순신 장군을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순신 장군이라는 분이 좀 내의 얘기지만 너무 의만 주관한 것도 아니고 자기 병사들이라든가 자기를 믿고 따랐던 어떤 백성들한테 또 한없이 또 자애로웠던 그런 분이셨죠. 그래서 금이 의를 주관하고 토는 믿음, 신을 주관한다고 해서 그것만 생각하셔서는 안 되고, 사주라고 하는 것은 목화, 토금수가 어떻게 돼야 된다? 중화가 돼야 되듯이 사람도 인, 의, 예, 지, 신 중에서 어느 하나만 선택하면 그거는 격이 떨어지는 것이고, 사람 성품 안에는 인자함도 있어야 되고 의로움도 있어야 되고 예절도 지켜야 되고 사람 삶에 있어서 지략도 지혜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사람의 신망, 믿음도 골고루 갖춰야지만 온전한 진짜 성스러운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사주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목화 토금수가 잘 구성이 돼서 서로가 장애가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사주가 좋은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금이라고 하는 것, 색깔은 백색입니다. 백색. 참고로 나무는 청색, 목은 청색, 화는 적색, 수는 검정색 이렇게 볼 수 있고, 토라고 하는 것은 황색, 이라고 해서 노란색, 금은 백색. 그래서 주관하는 신도 흰호랑이라고 해서 백호가 주관하는 신이 되겠다라고, 요거는 이제 오행에 대한 이런 설명을 드렸고요. 다시 이제 금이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음과 양으로 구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음과 양이라고 하는 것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음과 양은 서로 좀 대조적이고 서로 좀 상대적인 개념이라 하더라도 서로 미워하고 질투하고 서로 이혼하려고 하는, 떨어지려고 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상대적이지만은 음이라고 하는 것은 양을 보충해주는 개념이고요. 양이라고 하는 것은 음과는 좀 상대적이고 대조적이지만 양은 음을 보충해주는 개념이다. 사람으로 치면 남자와 여자의 개념으로 보고, 또 다른 걸로 보면 낮과 밤도 해당이 되죠. 낮이 있어야지 밤이 좋은 것이고 밤이 있어야지만 낮이 좋은 것이죠. 항상 낮이어야 된다라고 하면 모든 만물이 쉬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항상 밤이면 세상이 음침해지겠죠. 우리 남극 같은 데인가요? 북극 같은 데 백야 현상이 나타나죠. 일정 기간만 석 달 정도 이상이 백야, 그냥 밤인데도 하얘요. 태양이 계속 떠 있으니까 사람이 돌아버립니다. 어느 정도 태양이 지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으니까 태양이 뜨고 태양이 지고를 보고 하루가 가는구나 이렇게 보는데, 계속 밤이면 시간이 가는지 시간이 가지 않는지 알 수가 없죠. 시계가 있어야지만 알 수가 있겠다. 그래서 음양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 대조적이지만 음은 양을 보완해주고 양은 음을 보완해주는 그러한 개념의 것이다라고 이해해 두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경금이라고 하는 음양으로 구분하게 된 경금은 양금이 되죠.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양금이 되는 것이고, 음금이라고 하는 것이 양금이 있으니까 당연히 음금이겠죠. 내일 공부하게 되는 신금이라고 하는 것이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음금이라서 양금인 경금과 음금인 신금 같은 금이지만 음양의 차이가 있다. 자, 양금인 경금은 어떤 금이, 양이라고 하는 것은 좀 강하고 거칠고 투박하고 무겁고 단단한 그런 성향의 금이다라고 봤을 때, 음금은 부드럽고 온기가 있고 잘 휘어지고 광채가 나는 그러한 금으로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경금인 양금은 완철금이라고 봅니다. 완철금, 그야말로 순수, 우리가 말하는 금하면 생각하는 그 쇠, 무쇠 같은 개념, 강철 같은 개념으로 이렇게 경금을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상대적인 음금인 신금은 그야말로 금입니다. 보석 같은 거, 금반지, 금귀걸이 같은, 그 다음에 주옥 같은, 도자기 같은 이런 개념. 여러분 핸드폰 살 때 요즘 핸드폰 너무 비쌉니다. 근데 그 액정이라든가 핸드폰, 우리나라 그 삼성 회사 이름을 대면 안 되겠지만 어떤 회사는 그야말로 알루미늄 steel body인 것이 있고, 어떤 경우에는 그냥 스틸 같은 재질의 어떤 플라스틱 그 body가 있잖아요. 그런 개념이죠. 그래서 플라스틱도 광채, 목으로도 보지만 플라스틱도 경우에 따라서는 금으로 볼 수가 있겠고, 뭐 금, 은, 동 여러 가지, 그 다음에 비철 같은 경우도 다 금으로 보죠. 그 다음에 도자기 같은 경우는 토를 굳혀가지고 금을 만들어낸 거고, 콘크리트 있죠. 콘크리트. 이것도 토를 갖다가 물을 부어가지고 여러 가지 재료를 혼합해서 토생금한 것이 콘크리트. 도자기도 토생금에서 만들어낸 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여러분이 쓰고 있는 안경 같은 거 있죠. 다 금인데 경금이 아니라 그런 신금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경금은 무쇠 강철과 같으면서 원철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원철은 뭐냐면 땅에서 금방 캐낸 자연 그대로의 철을 말하죠. 쇠를 말한다. 말로 치면 야생마 같은 개념으로서 이 경금의 용도, 쓰임이 있기 위해서는 반드시 단련해서 기물을 만들어야지 된다. 즉 원재료인 철을 갖다가 녹이든지 아니면 뜨거운 열기를 가해서 빨갛게 달궈서 풀무질을 하고 해서 뭐 칼을 만든다거나 호미를 만든다거나, 이 우리나라 호미가 또 외국에서 엄청나게 인기, 저 아마존 같은 데서 없어서 못 판다고 하는, 이거 굉장히 외국 같은 데서 정원 같은 거 갖고 올 때 텃밭 같은 거 갖고 올 때는 큰 삽 같은 걸로 하기는 그렇죠. 근데 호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만들었지만, 우리나라는 뭐 호미 요즘 잘 안 쓰지만 외국에서는 요 호미 같은 거 굉장히 잘 쓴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경금을 가지고 물건을 만들어야지, 그냥 쇳덩이만 가지고 있으면 용도 없죠. 그걸 갖다가 칼, 호미 여러 가지 기물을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 반대로 내일 공부하게 된 신금 같은 경우는 이미 기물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 그래서 땅속에서 예를 들어서 금광석을 캐내 가지고 그거를 불순물을 제거를 하고 해서 여러분들 결혼반지, 금반지, 금귀걸이, 황금 두꺼비, 황금 열쇠를 만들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신금은 용도에 있어서 다시 불로서 다스릴 필요는 없겠고, 신금은 그 만들어진 보석을 갖다가 깨끗하게 세척만 하면 된다. 도세주옥만 하면 된다. 이때 필요한 것은 뭐다? 임수를 위주로 신금은 용신을 쓰는 것이고, 경금은 철을 갖다가 단련해서 물건, 기물을 만들기 위해서는 임수가 아니라 정화로서 단련해야 된다. 선생님, 병화는 안 됩니까? 병화는 경금을 단련할 수 없겠고요. 경금을 실질적으로 단련할 수 있는 것은 병화가 아니라 정화라고 하는 것 꼭 명심해 두시고, 경금이라고 하는 것이 정화를 쓸 때는 정화 혼자만 있어서는 안 되고 바로 갑목이 있어줘야 된다. 제가 정화 선명을 할 때 정화는 뭐와 같다? 등촉지화와 같고 인위적인 불과 같기 때문에 저 등촉지화 또는 모닥불이라든가 이 불 가지고 경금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뭐다? 연료가 충분히 있어줘야 되겠죠. 그 연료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갑목인 것이다. 그래서 경금이 정화를 쓸 때는 갑목을 취용한다. 갑목이 경금을 취용할 때는 정화를 취용한다. 정화가 있어줘야 된다. 그 다음에 정화가 갑목을 쓸 때 너무 인성이 많게 되면 경금으로서 벽갑 인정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경금, 정화, 갑목의 트리오적 상대, 서로 도와주는 그런 공존 효과 같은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경금이라고 하는 일간은 정화, 갑목을 위주로 용신을 쓰되 나머지 글자들은 필요에 의해서 필요하면 쓰고 필요하지 않으면 안 쓴다. 예를 들면 경금이 수가 너무 많으면 무토로서 수를 제할 필요가 있겠고, 경금이라고 하는 것이 화가 너무 왕할 수도 있죠. 이때는 임수로서 화를 억제시켜 줄 수도 있다. 그런 상황에 따라서 예외적으로 쓰는 것이고, 기본적으로 경금이라고 하는 특수 일간의 특성을 봤을 때는 정화갑목을 떠나서는 수용할 용신이 없다. 나머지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월령의 특성에 따라서 쓸 수는 있겠다 정도 이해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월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령이라고도 하고요. 이 월령은 다른 말로 월지라고도 하고 월원이라고도 이렇게 표현, 다 같은 말. 월주의 지지를 이루는 명칭이 월령, 월지, 월원 이렇게 표현하게 되는 것이고, 이 월령, 월지, 월원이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은 계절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계절이라고 하는 것은 춘하추동을 말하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안에는 우리가 왕세와 한열이라고 하는 개념을 추론해 낼 수 있는 글자가 바로 이 월령, 월지가 되기 때문에 매우 매우 중요한 것이고, 사주가 길한 사주라고 말씀을 많이 하죠. 좋은 사주는 어떤 사주인가? 이 왕세와 한열이 중화를 잘 이룬 사주가 아주 부귀 영화를 누릴 수 있는 사주고, 그 다음에 왕세와 한열이 중화를 이루지 못했다 그러면 빈천한 사주가 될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되는 것이다. 자, 지금은 이제 월령이 인월이 되었습니다. 인월이라고 하는 절기를 먼저 보게 되면, 절기는 입춘과 우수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바로 이 입춘이 되면서 월이 바뀌게 됩니다. 입춘이 되면서 동절이었던 축월에서 그 다음에 춘절인 인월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해자축월이 겨울이었다라고 하면 인월, 묘월, 진월 같은 경우에는 계절로는 이제 춘절이라고 해서 봄이 되는 것이고, 따뜻한 온기를 가지고 있다. 목이라고 하는 것은 따뜻한 온기를 말합니다. 그래서 인월, 묘월, 진월은 동방, 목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따뜻한 봄이 된다. 그래서 인월이라고 하는 것은 초춘, 초봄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요. 묘월은 중춘이라고 표현을 하고, 진월이라고 하는 계절은 모춘, 늦봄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인월은 목이라고 하는 오행이 임관지가 되고 묘월은 제왕지가 돼서 목이 인묘월에 가장 왕성하고, 진월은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진월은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환절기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진월이다. 해서 실질적으로 목이 왕한 계절은 인월과 묘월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이 인월은 제가 초춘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겨울에서 이제 금방 봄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아직은 겨울에 차가운 기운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아직은 겨울에 차가운 한기가 미진하다, 아직 다 가시지 않았다라고 해서 대부분 조후라고 하는 개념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조후라고 하는 것은 뭐다? 차가운 것을 따뜻하게 하거나 또는 더운 것을 시원하게 만드는 것인데, 인월은 겨울에 차가운 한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화를 얻어서 따뜻하게 조후해야 되는데, 이때 필요한 화는 병화를 얻는 것이 좋고, 물론 정화도 얻어서 쓸 수도 있겠지만은 아직은 이 정화라고 하는 것은 병화에 비해서 조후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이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간 경금이 인월에 태어나게 되면 사주를 어떻게 배합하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간 경금이라고 하는 것 양금이 될 것이고요. 양금은 완철금의 비유를 한다라고 했습니다. 완철금이라고 하는 것은 강철 같은 개념 또는 무쇠 같은 개념, 땅에서 금방 캐낸 원철 같은 개념, 즉 사람의 손이 닿지 않은 말로 치면 야생마 같은 그런 개념으로 본다라고 했고요. 반드시 화를 얻어서 단련해서 기물을, 물건을 만들어야지만 경금으로서의 용도가 있다. 이때 필요로 하는 화는 정화를 쓰고요. 갑목으로서 정화를 생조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경금이라든가 신금, 금일간들은 일간이 신약한 경우에는 인성으로서 금을 생해줄 수도 있고 비견겁재로서 금을 생해줄 수도 있는데, 경금, 신금의 특징은 인성인 토로서 토생금 하게 되면은 경금, 신금이 오금이 되거나 또는 땅속에 토다 매금이 될 수 있다. 다 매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비견겁재인 금으로서 도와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러한 경험이 태어난 월령 인월이 되겠습니다. 자, 인월은 입춘이 되면서 겨울이었던 축월에서 봄인 인월로 넘어오게 되고요. 인월부터는 인월, 묘월, 진월, 인묘, 진월이라고 하는 계절은 봄이 되는 그런 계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월은 초춘이 되는데, 이 초춘인 인월은 겨울에서 금방 넘어온 계절이기 때문에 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한기가 남아 있다라고 보고 조후의 필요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월, 묘월, 진월은 목이 왕한 계절, 인월 같은 경우는 특히나 목이 임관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목이 왕한 반면에 인월의 금은 여기가 절지가 된다라고 하는 것, 12달 중에서 가장 약한 달이 바로 이 인월인 절지가 되겠죠. 그래서 인월의 경금이 태어나게 되면 일간이 매우 신약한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된다. 일단 경금은 뭐 물론 화로서 정화로서 단련도 하고 인월은 병화로서 조후까지 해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일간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병화를 본다든가 또는 정화를 봤을 때는 이 약한 경금을 병정화가 기물을 단련해서 기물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소용시킨다고 하죠. 완전히 녹여서 못쓰게 만들어 버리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인월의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 같은 금을 얻어서 약한 경금을 도와줘야 된다. 물론 지지로 뭐가 있으면 좋다? 신유금이 있어서 일간 자체가, 경금 자체가 지지로 뿌리를 얻을 수 있다면 금상첨화가 될 것이고, 이렇게 비견겁재인 금을 본다라고 하는 뜻은 일간을 도와주는 그러한 역할도 하겠지만은 이렇게 목을 갖다가 억제시켜주는 금, 극, 목해서 목을 억제시켜주는, 왜냐? 원령 자체가 목이 너무 왕하기 때문에 그 왕한 목을 적절하게 조절시켜주지 못한다고 하면 오히려 목왕금결이라고 하죠. 목이 너무 왕하면 금이 이지러진다, 금이 문드러지게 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비견겁재를 얻어서 목을 갖다가 어느 정도 조절시켜준 연후에는 병화가 있다라고 하면 병화는 조후하는 용도로 쓸 것이고, 정화가 있다라고 하면 정화는 경금을 단련하는 용도로 쓸 것인데, 정화를 얻는다라고 봤을 때 인중의 병화가 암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천간으로 정화가 투출되고 원령에 있는 인목의 정화를 생주해 주면서 비견겁재가 이렇게 벽갑에서 정화를 생주해 준다라고 하면 굉장히 아름다운 사주 구조가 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화를 쓸 때 물이 많아지는 것은 좋지 못하겠죠. 그래서 일단은 인월의 경금은 작은 금이기 때문에 무토 같은 왕토와 천간에 투출되는 것도 좋지 않고요. 수가 투출돼서 약한 일간의 기운을 설하는 것도 좋지 못하다. 가장 좋은 것은 비견겁재를 얻어서 일간 경금을 돕고 그 다음에 목을 억제시켜주는 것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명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간은 경금 일간이 되겠고요. 경금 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인월입니다. 인월의 경금이 되겠고, 자, 격국이라고 하는 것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사주가 어떻게 구성되어져 있느냐, 사주가 어떻게 짜여져 있느냐를 놓고 보는 것인데, 역시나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를 살펴 사주 8글자 전체가 어떻게 짜여져 있느냐를 놓고 보게 됩니다. 일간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양금이 될 것이고요. 월지에 있는 인목이라고 하는 것은 양목이 되는 것이죠. 양대 양의 관계가 성립이 되고, 금이라고 하는 것은 목을 극하는 관계, 금이 목을 이긴다 이렇게 비유도 하고, 또는 도끼가 목을 이렇게 재려한다라고도 표현하죠. 그래서 금이라고 하는 것은 목을 관리하는 그런 관계가 되죠. 일간인 내가 월지에 있는 목을 이렇게 극하는 관계가 되겠습니다. 내가 관리하고 내가 통제하는 것이 되겠죠. 바로 이걸 갖다가 아극자라고 하죠. 내가 통제하고 내가 관리한다고 해서 아극자고, 나를 관리하고 나를 통제하는 것은 극아자라고 해서 얘는 관성이 되는 것이고, 아극자, 내가 관리하고 통제하는 것은 재성이 되는 것이다. 재성은 다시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가 있죠. 정인과 편인으로 이렇게 볼 수가 정인과 편인이 아니라 정재죠. 정재. 정재와 편재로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정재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재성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 양대 음의 관계, 양대 음의 관계가 성립이 되거나 반대로 음대 양의 관계가 성립이 되면 얘는 정재라고 하고요. 오늘처럼 양대 양의 관계가 성립이 되거나 또는 반대로 음대 음의 관계가 성립이 되면 이거는 편재가 되죠. 그래서 오늘은 편재격이 되는 것인데, 인월은 뭐예요? 목의 임관지가 된다죠. 목이 굉장히 월령을 얻어서 왕한 반면에 금은 인월에 여기가 절지가 되니 일간은 약하고 재성이 왕한 사주, 신약 재왕, 다른 말로 재다신약이라고도 합니다. 재다신약한 국세가 된다라고 볼 수 있죠. 일간이 신약한 것이 문제라고도 볼 수 있고, 또 인월은 초춘 봄이긴 하지만 겨울에 한기가 아직은 남아있기 때문에 조후의 필요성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일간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일간이 약할 때는 인성으로서 생조를 하거나 비견겁재로서 방신해 주는 것이 필요한데, 일간의 특성상 경금이라든가 신금은 토를 많이 보는 것보다는 같은 금이 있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은 일간이 경금이니까 비견인 경금을 다시 보거나 지지로 신유, 금 등이 있어서 경금 자체가 뿌리를 얻는 것을 좀 더 좋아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경금이 예를 들어서 비견이 뭐 경금을 다시 분다게 보게 되면은 이 경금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을 도와주는 역할도 하지만 목을 갖다가 이렇게 절제시켜주죠. 일간이 약하고 재성이 왕해서 재다신약이 되면은 비견겁재로서 재성을 분재 나누어 갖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1억 원짜리 예를 들면 사업이 나 혼자 하기 힘들어. 그러면 친구들하고 뭘 하게 됩니까? 동업을 하게 되죠. 동업. 근데 동업을 해놓고 친구한테 돈 안 주고 혼자 다 in my pocket 하면 어떻게 되죠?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제 일간이 약해서 재성을 다 감당 못할 때 비견겁재의 도움을 얻을 때는 반드시 공정하게 나누어 먹는다. 이런 것이 필요한 거죠. 이게 바로 분재한다라는 말을 쓰게 되죠. 그리고 경금이 용도가 있기 위해서는 정화로서 단련해야 되고 갑목으로서 정화를 도와줘야 된다. 월령 자체가 어차피 목이 왕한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굳이 다시 목이 다시 왕할 필요는 없겠고, 병화가 있다라고 하면 조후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데, 만약에 인이라고 하는 것 지장간 안에 무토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병화가 있고 그 다음에 본기인 갑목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병화가 천간에 투출을 된다라고 하면 이거는 제살태왕이 됩니다. 제살태왕. 이 제살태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경금 입장에서 이는 편재가 되는 것이고 병화는 칠살이 되죠. 일간이 약한데 재성과 칠살이 왕에선 나를 공격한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병화가 투출하게 되면 물론 일간이 왕하면 상관이 없지만 일간이 약할 때는 문제가 되죠. 이때는 뭐 기토 같은 거라도 있어서 다시 살인 상생해주는 그런 구조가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살인상생이라고 하죠. 그래서 중요한 건 인월의 경금은 뭐가 문제다? 일간이 약한 신약사주이기 때문에 인비를 얻어서 약한 경금을 돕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월간 보게 되면은 갑목이 천간에 있습니다. 인중에 있는 본기가 천간에 투출되어 있으니 원안적인 편재격의 재다 신약한 구조가 되는 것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병화마저 천간에 투출되어 있죠. 병화가 투출됐다고 해서 칠살격이 아니라 물론 편재격의 제살태왕한, 아까 말했던 편재격의 제살이 태왕한 그런 구조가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반드시 약한 일간을 도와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 일지에 있는 자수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한 길을 가중한다라는 말은 이제 의미가 없는 것이, 병화가 투출되어 있으면 일단 조후는 됐다. 인의 뿌리를 둔 병화이기 때문에. 근데 자수는 목을 생하고요. 일간의 기운을 더욱더 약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니 상관인 자수가 결코 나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연지에는 진토를 받습니다. 물론 통근은 되지 않지만 그래도 저거는 습토이기 때문에 내가 생존을 얻을 수 있다. 그래도 매우 극신 약한 구조의 사주가 될 수밖에 없다. 생시에서는 좀 일간 경금을 돕는 글자를 얻는 것이 바람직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병자시를 보도록 하죠. 병자시가 되게 되면 자수가 또 있죠. 뭐 상관이 있어서 좋은 게 아니라 일간이 약한데 상관이 있으면은 이 상관 인수는 경금의 기운을 더 뺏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천간에 칠살 두 개가 있다라고 하는 점은 물론 조후라고 하는 것, 차가운 기운을 따뜻하게 해준다라고 하는 관점에서는 좋을 수는 있겠지만은 일간 자체가 너무 약한데 칠살 두 개가 나를 공격하면 따뜻한데 얻어맞는 거죠. 그죠? 병화가 약하면 그래도 추운 데서 얻어맞는 거고, 병화가 좀 세력이 있는 데서 관살이 많아지면 뭐야, 따뜻한 데서 얻어맞는, 결국은 일간이 약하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가 된다는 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이 그나마 좋아지려면 토금운을 만나서 일간 경금이 좀 생왕해져야지 좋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정축시가 되게 되면은, 정축시가 되면 나름대로 구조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축합토가 되죠. 경금이 진에는 통근이 안 되더라도 축에는 통근이 됩니다. 그 다음 이 정화로는 경금을 단련하고요, 병화로는 조후하고 갑목이 병정화로 생조해 줄 수 있는 그런 구조 자체는 좋은데, 경금의 지지로 신유금 등의 뿌리를 둘 수 있었다라고 하면 이거는 상명이 될 수 있죠. 상지명이라고도 하고요. 그냥 상명, 좋은 구조가 될 수가 있을 것인데, 일간이 너무 약한 것이 조금 문제. 이 축 하나의 통근하고 인성의 간신히 좀 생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조금 단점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만약에 토금을 얻어서 일간이 왕해진다라고 하면 명예를 크게 얻을 수도 있고, 재성이 있기 때문에 뭐 재물도 좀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보는데, 무인시 같은 경우는 좀 좋지 못합니다. 무토는 뭐 여기 보면은 인중에 있는 갑목병화 무토가 다 투출되어 있어 좋을 것 같지만은, 역시나 경금이 약할 때 무토는 일간을 뭘 할 수 있다? 매금시킬 수 있는 단점이 있겠고요. 경진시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진의 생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이 좋은 것으로 볼 수 있고요. 신시 같은 경우가 있다라고 봤을 때 이거는 물론 신자 합해서 수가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 녹인 신의 일간 경금이 뿌리를 둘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래도 좀 추천드릴 수 있는 생시는 을묘시, 을목이 투출한 건 별것이 아니지만 일간 자체는 너무 약하기 때문에 신유의 뿌리를 둘 수 있는 거 괜찮고, 정축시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일간이 좀 약하긴 하더라도 그래도 나름대로 틀은 갖춘 것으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정축시, 갑신시, 을유시 정도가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